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아지텍에서 채널 이제 종합 랭킹에서 십사 위를 달성했습니다. 활발하게 이제 활동하는 가수들 같은 경우는 팬들이 이 스밍앱에서 순위를 올리는데 많은 열정을 투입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재 이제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 팬분들은 여러 가지 인기 투표앱에서 열심히 이제 투표를 하면서도 스밍앱에서도 열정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중에 최고 순위인 종합 랭킹 십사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난 이제 유월 삼십일 날 팬수가 이제 천칠백십일 명으로 종합 랭킹 십구 위를 달성을 했었고, 지난 칠월 이일에는 팬수 이제 천칠백사십칠 명으로 종합 랭킹 십육 위를 달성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팔월 이십삼일 날 팬수 천팔백이십칠 명으로 종합 랭킹 십사 위를 달성한 겁니다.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과 인기가 유지되고 팬들의 꾸준한 노력이 있어야만 이 채널 랭킹에서 순위가 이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 팬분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전유진 가수도 이러한 팬들의 꾸준한 이제 응원에 고마움을 느끼면서 그 고마운 마음을 꾸준히 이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이 아지텍에서도 십육 위를 달성했을 때 직접 아지텍에 방문해서 안녕하십니까, 전유진입니다. 늘 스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동입니다요. 팬분들 내 마음속에 저장. 텐텐 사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직접 방문해서 감사의 글을 올리면서 이 팬들의 응원에 고마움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팬들이 꾸준하게 이제 응원을 하고 있고, 전유진 가수도 나름대로 팬들과 소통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물들이 만들어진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제 오늘 개학을 하면서 인스타에 이러한 이제 스토리를 올렸어요. 개학이란 문구와 함께 교복 입은 모습을 스토리를 올렸는데, 중학교 이제 마지막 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중학교 이제 마지막 학기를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